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프렐요드는 내 것이야! 우리 것을 되찾는 거다! 안 싸울 거면 저리 비켜!
무덤 하나 늘겠군. 끝으로 종말을 선
돌격하라!
분노는 기억한다. 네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.
너 따위에게 고개를 숙일 것 같나?
무덤을 파야 해.
고통은 당연한 대가지.
무덤 하나 늘겠군.
전진!
영겁의
퍼스트 블러드.
때가
히야! 밟아버려! 전속력으로!
적에게 당했습니다.
무덤 하나 늘겠군.
날카로운 송곳니 맛 좀 보실까?
분노의 목도하라.
그만 떠들고 행동으로 보여주시지.
세주아니.
저주받은 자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멧돼
어디 함께 해보실 테니.
너 따위에게 고개 숙일 것 같나?
제압되었습니다.
무덤을 파야 해.
도망쳐봤자 소용없다!
무덤 한 마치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디 한번 덤벼보시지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정말 지금 관심군이야.
프렐요드가 주는 선물로 생각해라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벌벌 떨면서 사느니 차라리 죽어버리겠어!
을 파야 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무덤 하나 늘겠군.
저렇게 빠져서는 전리품을 챙길 수 없지.
기억하라.
프레슬이 오늘 제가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수고로 다져진 승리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끝장내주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벌벌 떨면서 사느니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그만 떠들고 행동으로 보여주시지.
전장의 화신.
너 따위에게 고개 숙일 것 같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고통은 당연한 대가지. 프렐요드가 주는 선물로 생각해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만 떠들고 행동으로 보여주시지. 프렐요드가 주는 선물로 생각해라. 난 정복의 화신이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여기까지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프렐요드는 내 것이야.
당신은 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 따위에게 고개 숙일 것 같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고통은 당연한.
잘 보고 배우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독하는 자비가 없어.
즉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이제 네 차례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깨달 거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만 떠들고 행동이나 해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마무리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수행으로 다져진 승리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